아니 근데 그렇게 힘드는 나이가 되면 좀 뭔가 어디라도 진짜 같이 한번 딱 의지할 수 있는, 손잡아줄 수 있는 누구라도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 때가 있다면 정혜연 마담님 갑자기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양날의
오미희 마담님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저희가 박수로 한번 이야기를 청해 듣겠습니다.
제목이
내가 오늘 죽어도 괜찮은 이유는 땡땡 때문이다.
오, 이게 뭘까?
오늘 그 혼자는 외롭고 둘은 괴롭다. 근데 그 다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제 딸이 이쁘게 살았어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 줄 알고 지금도 살고 있고 아마 우리 딸이 나이가 들면 이혜숙 씨처럼 시부모님 이렇게 모시면서 그렇게 살 장남의 이제 며느리죠. 근데 나이를 처음에 엄마 나이가 많아 이러는데 얼마나 많은데 했더니 엄마 놀랄 거야. 얼마나 많은데 저한테 속였어요. 그래도 많았지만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알았어요. 13살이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났어요. 아깝고 우리 딸이. 그래서 얼마간은 좀 냉담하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제가 식도염이 처음 발병한 것 같아요. 저는 누가 저를 목을 이렇게 끌어올려가지고 이렇게 조이는 줄 알았어. 혼자 사는데 누가 그럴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너무 아픈데 정말 혼자 사는 사람들이 가장 힘든 게 나 혼자 살다 죽으면 어떡하지? 뭐 이거예요. 독거 노인들처럼 뭐 독거사. 근데 그렇게 정말 오늘 밤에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라고 싶은 그 순간에 너무 감사한 게 있었어요. 제 딸이 결혼했다는 거. 내가 이대로 죽어도 우리 딸이 혼자가 아니라는 거. 내 딸이 이 세상에 혼자 남지 않는다는 게 너무 나 이렇게 죽을 수 있구나. 내가 그 생각하면서 너무 아픈데 정말 이렇게 미소가 졌어요. 왜? 우리 딸한테는 가족이 있잖아. 내가 죽어도 내 딸 옆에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사위가 있잖아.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자식이 있잖아. 저는 이 세트가 너무, 아, 하나님 나 지금 데려가셔도 괜찮아요. 그랬어요. 살았지. 그래서 그게 너무 고마워서 오랫동안 냉담했던 사위한테 전화를 했어요. 우리 딸 데리고 나오지 말고 자네만 나와. 그랬더니 뭐 자기가 잘못해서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결혼하고 나서 <laughs> 냉담했던 장모가 너 자네만 나와 이랬으니까 나왔는데 아무 얘기 안 했어요. 정말 맛있는 우리 사위가 먹고 싶다는 거 사주고 다른 얘기만 하다가 보냈어요. 저는 결혼도 실패했고 싫은 사람이랑 같이 사는 게 얼마나 외로운 것. 혼자 살 때 외로운 거는 누군가가 있으면 괜찮을 거라는 희망이 있어요. 근데 그것조차 희망이 없는 거야.
근데 우리 딸은 아니, 그래도 네 옆에 사람 있어야 해. 사람 있어야 해. 혜연 씨, 좋은 사람이 혜연 씨한테 걸어오고 있을 거예요.
아이고, <laughs> 마지막 마무리가 우리 정혜연 마담님한테로.
따뜻한 말씀. 아유.
저는 비슷하면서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또 갑자기 뭐만 하면 다 울어.
같으신데 웃으시네.
그러니까 우리 딸이 결혼할 남자가 데리고 왔는데 누군지 뭐 하는 직업인지 다 떠나서 어머 얘가 결혼하면 딸이 안 슬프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혼자 있으면 엄마 자기가 무남독녀의 동딸이니까 혼자 상 치르면서 슬퍼하거나 외롭지 않아서 좋아할 것 같아서 그게 첫 번째였는데 근데 지금 죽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신 것과 달리 저는 손자가 태어나면서 오래 살고 싶어졌어요. 네, 손주가 너무 이뻐서 아, 얘 때문에라도 이 웃음을 보기 위해서라도 얘 성장을 보기 위해서라도 오래 살아야 되겠다 싶어서 지난달에 경락 10회권 끊었고요. <laughs>
아, 경락이 오래 사는 거랑 예.
아니요. 제가 못 사는
아, 몸을 좀 많이 풀어야겠다. 예.
걔 때문에 제가 지금 유산균을 먹고 있고요.
어떤 이유가 돼요.
네, 손자 존재를 보니까 얘한테 이 귀여운 애한테 내가 뭔가 해주고 싶고 인형도 만들어줬는데 뭘 하려면 오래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해봤어요.
내가 혹시 가더라도 여기 누군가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약간 안심되는 파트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건 부모님 입장이고 이도저도 나는 다 싫을 수 있잖아요. 나이 들으면 나 그냥 아, 난 다 귀찮으니까 혼자 있고 싶어 쪽에 손을 들어주시는 분은 어느 분?
근데 사람은 절대 혼자 살 수 없대요.
오.
근데 꼭 그게 이성이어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계획한 게 연애는 하되 결혼은 다시는 하고 싶지 않고 실버타운 <laughs> 연금을 부르려고요.
지금 너무 먼 얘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되게 중요해요. 사실. 왜냐면 우리 선생님들이나 선배님들처럼 제가 아직까지는 아픈 나이도 아니고 또 손주가 있는 나이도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통해서 되게 또 저도 많이 배우고 가거든요. 근데 결론은 그거였어요. 절대 남한테 손 벌리지 말자.
그치.
네.
나이 들어서.
네.
이렇게 아름다운 얘기를 막 하고 계시는데 저도 차마 제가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가만히 있었는데 마침 우리 정혜연 씨가 얘기를 해주니까.
내 자식한테도.
예.
무슨 예.
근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마다 다 시기가 있겠죠. 시기가 있는데 글쎄 저는 지금 어떤 시기냐면 아까 이제 결혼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면이 있지만 제가 고시 공부를 하고 합격을 하고 30살에 결혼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제 신혼여행을 갔다가 그 집에 문을 들어갔는데 그 순간 내가 이 사람하고 이 집에서 이제 평생 살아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때 아마 공황 증세 비슷한 <laughs> 증세가 진짜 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또 그렇게 뭐 또 내가 한 선택이니까 이제 그거를 감당하면서 살아왔는데 그게 이제 20년이 넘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또 아이들이 이제는 다 뭐 제자리를 잡아 대학을 가고 뭐 이제 내 손을 별로 필요할 수 없는 시기가 되고 나니까 저한테는 정말 엄청난 질문들이 그 밀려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어제와는 좀 다르게 살고 싶은데 나 내일은 이거에서 좀 다르게 살고 싶고 나도 좀 잠시 여기서 벗어나서 혼자 있고 싶다. 그게 막 너무 있어서 제가 옛날 같으면 같이 울었을 것 같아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맞아.
근데
먼저 울었겠지.
네.
나 오늘 나를 보면서 나 왜 이제 눈물이 안 나지? <laughs> 왜 저 얘기에 내가 눈물이 안 나지?
나도 양소영 마담 나이인 50대 초반 같으면 혼자 사는 게 훨씬 낫다고.
그러니까 그게 다
그 시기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왜 아까 오미 마담님께서 말한 죄수복을 벗는 시기, 환자복을 벗는 시기 거예요, 아마.
맞아요.
근데 저는 지금 다시 환자복을 입어야 될 나이가 됐어요.
아, 그러면 무조건 붙어 살아야 된다.
네.
이도저도 뭐라도.
예. 뭐 전화기도 찾아줘야 되는 뿐만 아니라 저는 진짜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이에요.
뭐 눌러줘야 되고. 그건 맞아요.
제가 어느 날 이렇게 그 전에 자주 다녔던 길이었는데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택시를 잡은 두 노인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한 분이 남편이 너무 몸이 불편하셔서 차를 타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요.
아.
근데 그 부인은 옆에서 뭐 하고 계신 줄 아세요? 택시 문이 닫힐까 봐 택시 문에 이렇게 매달려 계시는 거예요.
어머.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사진 한 장 같았어요. 왜냐하면 부인도 나이가 들고 힘들어. 그래서 남편을 훅 이렇게 들어서 차에다가 태워드리진 못해. 근데 부인이 하시는 최고는 문짝을 안 닫히도록 닫아 이렇게 열고 있는 거야. 남들이 다 뭐 보고 있든 뭐든 우리 남편이 잘 탔나 보는 거야. 너무나 당당하게. 그 모습을 보면서 부부가 얼마나 많은 세월을 싸우며 살았을까.
맞아.
얼마나 많이 이혼을 꿈꾸며 살았을까. 두 부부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을 부대껴 내 자식을 낳고 살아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그 의리 지키는 거야. 저는 그게 너무 아름다웠어요.
사랑해서 만났잖아요. 그런데 그 잠시 어떤 정말 죽을 죄를 지지 않는 이상에는 그렇게 안 보고 살 정도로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적어도 부부 사이는 헌신해야 된다고 봐요. 헌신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중요한 건 남녀 간에 이 부부도 의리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의리.
예, 정말 처음에 만나서 살아서 끝까지 의리 지켜야죠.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이게
결론 나왔어요? 결론 나왔어요?
아니 뭐냐면 부부간에 이제 제 생각인데 의리를 얘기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의리로 따질 게 아닌 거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하면 그런 얘기 있지 않아요?
진짜요?
나쁜 사람이랑은 살아도 싫은 사람이랑은 못 산다고. 그러니까 이게 의리라는 게 제가 예를 들어 손해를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예전에 어떤 고마움을 받은 사람이어서 그냥 단발로 하는 걸 할 수 있는데 매일 생활을 하면서 그냥 싫은 거야, 이 사람이. 근데 그거를 의리로 극복하기에는 좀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괜히 내가 이렇게 해서 누군가를 했다가 시간이 지나서 내가 싫어질 수도 있는데 책임지지 못하면
그건 못해. 아직 못 만난 거죠, 지금?
그렇죠.
아직
제가 아닌 거죠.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게 아직 덜 뒤었나?
아니 정말로 설명해 줄게. 법률가 앞에서 내가 뭐라 참 번데기 앞 주름 잡는 꼴이긴 한데 연애는 감정이에요. 결혼은 민사 계약이에요. 민사상 계약 관계예요.
정말 진짜.
그러니까 결혼은 계약서에 도장 찍을까 말까를 결정하는 거지 감정은 그때는 없어도 돼요.
개인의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그 계약서를 찍기 위해서 만나는 단계까지만 연애하면 돼.
그거 기억나요? 성문 기본 영어 예전에 Love is one thing, marriage is another.
I remember.
성문, 예, 사랑과 결혼은 별개이다. 그때 어린 마음에도 맞아, 뭔가 그런 것 같아. 연애랑 사랑, 이거는 근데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뭐.
지금 젊으신 분들은 100% 혼자 사는 게 편하다고 얘기할 거예요.
네.
거의 젊으신 분들은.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저도 이제 나이가 한 살 더 먹으니까 그전에는 혼자 사는 게 좋아 막 그랬잖아요. 나도 이제는 나이가 먹었다는 생각을 가끔씩 해요.
같이 있는 게 좋다?
네, 진짜로. 이건 진심으로.
진짜요?
네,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아니, 왜냐면 호시탐탐 아내를 외국으로 보내는 게 꿈이었거든요.
아, 근데 꼭 굳이 아내는 아니에요. <laughs> 그렇다는 얘기고 남자가 이 여자를 보면 그런 경우가 있어. 이 여자 아니면 못 살겠다라는 게 있어요. 정말. 이 여자 없으면 난 죽겠구나.
그걸 몇 번 느껴봤는데.
그쵸?
네.
그럼 결혼해요.
딱 그 기분이 들어도 결혼하면 안 돼요. 그 기분이 들어도 결혼하면 안 돼요.
아, 뭐야?
아니, 그 기분이 들어도 결혼하면 안 돼요.
왜?
네? 결혼은 그만큼 안 좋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기분 들어서 결혼해서 후회하는 케이스들이 많거든요.
지금 최홍림 씨 지금 이혼한 상태예요?
아니요, 잘 살고 있어요.
아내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10년간 그렇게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예.
아, 결혼은 아니다. 유마니아가 아니다.
저처럼 TV 안 봐도 그 아내분 외국 보낸다는 얘기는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하도 그걸 하도 봐서 채널 돌리다가 하면 최홍림 씨가 그래서 저렇게 얘기해도 되나?
그러니까 최홍림 씨가 코로나의 가장 큰 피해자예요.
뭐.
제가 솔직히 아까 오늘 죽어도 괜찮은 건 이유 있잖아요.
네네.
저는 오늘 죽으면 안 됩니다.
예.
오래 사세요.
저는 사랑을 안 해봤기 때문에 정말 결혼 하고 싶을 정도의 그런 연애 사랑을 진짜 진하게 한번 멋지게 해보고 싶어요.
올해는 꼭. 하세요, 진짜.
사랑다운 사랑을 못 해봐서.
응원할 거야. 그렇게 해서 그 이야기도 나오시면
동치미에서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많이 배운 게 뭐냐면 나 혼자서 내가 즐기고 나 혼자서 외롭지 않다라고 느꼈지만 혹시 우리 아내가 외로웠을 수도 있었다라는 생각을 저는
웬일이야.
왜 외로웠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맞죠?
좋다, 좋다. 아, 그럴 수도 있고.
아, 그렇죠.
예.
저를 떠난 여자들의 100%가 다 외로워서 제가 바람을 펴서가 아니라 뭐 이게 아니라 다 그러니까 항상 오빠는 먼 데를 보는데 그게 대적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 항상 먼 데를 보는 느낌이 항상 외로웠다 그러더라고요.
같구나. 그 말이 너무 맞다. 대적할 상대가 아니라.
네, 그래서 제가 약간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 거야. 내가 누굴 만나면 내가 죄 짓는 건가 막 약간 외롭게.
아우, 아니지.
똑같아요. 그러니까 항준님 얘기 들으니까 퍼즐이 약간 좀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이렇게 맞추니까 퍼즐이 좀 맞춰져 인생이 여러 사람 하니까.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